오. 우리는 폭풍 후에 오리를 잃었던 그날 밤을 항상 기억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질문할 때만 해주세요. 훈수와 과도한 스포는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저 깃털인가? 이야, 제 오리인가? 오리처럼 안 생겼는데? 어, 통통해. 제비둥지래요. 얘 점프인가 봐. 점프. 배가 막 왔다 갔다 해요. 배 귀여워. 배 봐봐. 배가 왔다리 갔다리. 어? 깃털이다. 으악, 눈부셔. 어, 드래곤? 용 같은데? 나루가 그녀의 아이로서. 아, 귀여워. 용인가? 나의 빛을 품었던. 어, 움직여. 얘가 주인공인가? 어, 여기로 가는 건가? 아, 얘가 오리예요? 야, 완전 밝아. 여긴 어디지? 어, 아빠! 아빠 저예요. 어, 뭐죠? 어, 어? 어? 아, 맛있어. 뭐야, 영화 더 이상 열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아빠 우리 어디 갈 거예요? 나 세상을 구경하고 싶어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우와, 아빠 완전 하늘이 파래요. 신기해요. 어, 저기 뭐가 있다고요? 완전 맛있어. 진짜 많다. 아, 우와, 아빠 여기 이어서 다리를 만들어요? 이제. 오, 역시 아빠랑 같이 있으면 너무 즐거워. 저 앞을 가서 행복. 아이, 너무 신나요.
딱. 오예! 아빠랑 있으면 항상 너무 즐거워. 얌얌얌. 야미야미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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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다. 어, 뭐지? 어, 저기 뭐가 있어요, 아빠. 어, 뭐지? 그 운명적인 밤에 뭐야? 내가 하늘을 불타듯 빛냈던 순간도 난 오리를 불렀다. 뭐지? 우와, 가일 철푸덕. 아빠 저거 봐요. 빨리 절로 안으로 들어가자. 저게 뭐예요? 어? 아빠 왜 그래요? 아빠, 우리 이거 과일만 먹고 지내는 거예요? 아빠 과일 다 먹었어요. 배고파요, 아빠. 기운이가 없어요. 하지만 희망은 결코 오지 않았고. 뭐야? 왜 이렇게 어깨가 축 늘어졌어? 하나 남은 거야? 멸망했구나. 과일도 없어. 먹을 게 없어요. 아, 마트리님 안녕하세요. 네, 시간이 흐를수록. 오, 저기 과일 있다. 약간 있다. 흑, 아빠! 생명을 시들고 부패했다. 아빠 어떡해? 아빠 아프면 어떡해요? 아, 어떡해. 먹을 게 없어. 숲이 황폐해졌을 때도. 아빠! 안 돼! 아빠 괜찮대. 아빠 안 먹어도 돼요? 저 위에 과일 있는 거 이거 봤나 보다, 얘도. 아, 저 아빠 죽으면 안 되는데.
제발. 이거 떨어뜨려. 다 떨어뜨려. 왜 한 페이지인 거야? 이거 여전히 희망은 고개를 들었다. 빨리 아빠한테 주자, 아빠. 아빠, 아빠 제가 갈게요. 어, 뭐야? 어, 영혼 아니죠? 아빠, 아빠 기다려요. 내가 곧 갈게요, 아빠. 이거 먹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우리 이거 먹고 계속 지내요. 어, 뭐야, 저 이상한 거 저기 보여. 아빠. 우리의 추억이 있잖아요. 기다려요. 나 곧 다 왔어요. 나 눈물 나. 잠깐만. 제발요. 아빠. 아빠 여기요. 아빠 드세요. 아빠? 자바부자님 안녕하세요. 아빠. 여기 가, 여기 먹을 거예요. 드세요. 잠깐만요. 아빠. 정신 차려요. 아빠가 다시 고아가 되어. 아, 잠깐만요. 머무를 이유가 없어진 나는 아빠가, 아빠, 나의 빛을 찾고 있었지만, 기운이 없어. 울음마저 침묵했을 때는 올라가. 무서워요. 너무나 힘들고 지쳤다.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무서워요. 어, 빨간색 뭐가 있어요. 어? 내 아이의 힘은 불안정해지고, 어, 아이고야. 아빠, 아빠, 나 혼자. 맞아요. 24이었을 때. 안 돼.
안 돼! 아, 제발 죽지 마. 희망은 사라졌다. 안 돼, 제발요. 제발 움직여. 움직이라고. 뭐야, 저거. 안 돼, 움직여. 와, 죽은 거야? 내 빛이 오리를 되살리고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다. 뭐야? 죽었어? 다시 생겼다. 저장했습니다. 뭐야? 깊은 숲에서 오리는 잊어버린 것을 발견했다. X. 그 카스테라 모양이라서요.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와, 그 아빠 다시 살릴 수 있나? 내 힘이 돌아온다. 나는 정령나무의 빛이자 눈인 세인이다. 그녀가 느슨하게 움켜쥐었을 때 난 이곳 협곡을 헤맸어. 내가 괜찮다면 내가 내 여행 안내를 해줄 수 있어. 잠시만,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아? 그들이 너를 뒤쫓아왔어. 어, 뭐야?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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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그들의 빛은 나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한때 정령나무가 말했어. 큰 동굴을 벗어난 빈터에서 정령나무를 찾을 거야. 이 앞에 길이 있어. 오, 공허한 숲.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정령나무를 찾으세요. 정령나무? 침울하며 움직이지 않는 나는 그릇을 찾았다. 우리는 그녀의 그릇된 의지의 이야기는 오리에게 전했다. 오, 오리, 정령의 나무야. 그는 너를 구하려고 그의 마지막 힘을 써왔던 게 분명해. 이제 우리 이야기를 들려줄게. 그녀가 증오하던 우리의 빛의 의식의 밤이었어. 난 오리를 불렀지만 내 아이는 결국 돌아오지 않았다.
뭐야? 뭐야? 나쁜 애인가? 나쁜 새? 저 부엉이가 나쁜 애인가요? 쟤를 죽여야지 이 게임의 마무리를 볼 수 있는 건가? 아, 제가 저걸 가져가면 안 되는 거였구나. 저걸 가져가서 여기가 망했구나. 크로가 새인을 훔쳤을 때 우리의 나날은 끝났다. 넌 정예의 나무의 빛을 받았어. 우리의 운명은 너에게 맡긴 거야. 지금부터 내가 알아야 하는 것들 잘 듣도록 해. 정령나무는 한결같이 빛의 원소 세 개를 지탱했고 그 답례로 원소들은 조화를 가져오고 니벨을 보호했어. 물의 원소는 긴 소나무 꼭대기에, 바람 원소는 버려진 유적 깊숙한 곳에, 불의 원소는 호루산의 불 아래에. 니벨은 원래 모습을 되돌리려면 우리는 더 늦기 전에 그들의 빛을 켜야 돼. 우리가 찾을 첫 번째는 거미의 동굴 너머 한때 물이 흐르던 나무 꼭대기에 있어. 아까 저희 가야 되는 거군요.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